친박 편의 유튜브 라이크 PP의 김휘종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라이크 PP는 박근혜 정부와 박근혜 대통령님에 관한 컨텐츠입니다. 그동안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제가 잘 아는 내용을 토대로 제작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잘 모르는 것을 배우거나 알아내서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그 분야를 잘 아시는 분이 직접 나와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한 손님을 초대했습니다. 네, 천영식 비서관님을 모시고 같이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천영식 비서관님이랑 저랑은 청와대에서 3년간 같이 일을 했습니다. 과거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현재 어떤 일을 하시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계시는지는 이 영상 마치고 검색해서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은 전 홍보기획비서관이라는 그 자격으로 그 박근혜 대통령 정부의 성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아유, 반갑습니다. 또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만나게 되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네.
우리 청와대에서 같이 근무했던 그런 관계인데, 또 최근에 유튜브 방송을 시작을 했고, 요즘 뭐 잘 된다고 들었습니다. 예. 많이들 보시죠? 예.
네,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좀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여러분도 하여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도 이렇게 뭐 오늘 힘 닿는 데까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역사적 평가는 또 다를 수 있을 수 있겠지만 당시 저희가 박근혜 정부의 성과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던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도 오늘은 이제 비서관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배우는 입장으로 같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는 대북 정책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한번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대북 정책에 대해서 저도 뭐 할 이야기가 많습니다. 아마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이 아니 홍보기획 비서관이 무슨 대북 정책을 안다고 대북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하느냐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나름대로 이제 언론사에 있을 때도 워싱턴 특파원을 3년을 했습니다 하면서 외교 관련 취재를 많이 했고, 박근혜 이제 정부의 청와대에서 근무하면서도 사실 외교 관련 업무를 뭐 우리가 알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꽤 협력 업무를 많이 했고요. 홍보기획, 역대 정부의 홍보기획 비서관 중에는 유일하게 대통령님 순방에 동참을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외교 활동도 이렇게 서포트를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직간접적으로 여러 가지 외교 안보 현안에 대해서 나름 제가 또 연구하고 이렇게 지켜본 게 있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달라 뭐 이렇게 같이 자리를 하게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네.
그 대북 정책 말씀하셨지만 물론 이제 외교 안보 정책이라는 게 대북 정책이 가장 큰 분야이지만 여러 가지 이제 외교 활동 전반이 다 이제 포괄돼 있는 거죠. 그런 정책 중에 이제 대북 정책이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이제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책을 냈었습니다. 천영식의 증언이라고 책을 냈었는데 이 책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중에 뭐 제가 생각하는 의미 중에 하나는 박근혜 정부의 정책을 평가를 한 정책이 우리는 이렇게 일을 했고 이거는 사실은 국민들로부터 평가를 받을 만한 내용이다 라고 박근혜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사실은 이렇게 다룬 저는 거의 유일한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주목받는 외교 안보 정책 이 챕터도 있고요. 경제정책이라든가 개혁정책에 대해서 제가 소개하는 챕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 부분을 되게 가슴 뿌듯하게 생각을 하고 박근혜 정부에서 잘한 게 많은데 그 잘한 게 지금까지 3년 동안 다 묻혀 있었고 또 묻혀 있는 정도가 아니라 말을 못하는 분위기고 심지어는 뭐 계속 뭐 잘못했다고 욕만 먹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그게 아니다. 우리도 국민들한테 아주 중요한, 그리고 지금 3년이 지난 다음에 다시 봐도 참 잘한 정책들이 많이 있다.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해왔고 그런 거를 일부러 이제 책에서 담았습니다. 특히 그 중에 가장 저는 이 외교 안보 정책, 대북 정책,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정말 잘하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박근혜 대통령의 외교 안보 정책에 크게 보면 세 가지로 생각이 드는데, 첫째는 이제 균형 감각입니다. 균형감. 박근혜 대통령 대단히 이제 이 외교 분야에 대해서는 워낙 오랫동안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해오셨기 때문에 뭐 이렇게 치우쳐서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래도 생각하고 저래도 생각하고 항상 균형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판단을 하십니다. 그래서 역대 어느 정부보다 아마 균형감 있게 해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초창기에 박근혜 정부는 드레스덴 구상 등으로 대단히 북한과의 교류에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를 쏟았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북한이 그 박근혜 정부의 노력을 다 물거품으로 만들어 버렸죠. 박근혜 정부 4년 동안에 북한은 세 차례 핵 실험과 47발의 탄도미사일을 쏘았습니다. 2016년 한 해 동안만 26발의 탄도미사일을 쏘았는데, 이게 김정일 정권이 18년 동안, 18년 맞나요? 그 있는 동안에 총 16번을 쐈습니다. 그런데 2016년도에는 김정일 정권 전체 동안 쏜 것보다 한 해 동안 더 많이 쐈습니다. 김정은이가. 그만큼 북한의 도발이 최극도, 극점에 도달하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평화 이렇게 대화를 하고 여러 가지 좋게 좋게 해서 해보려고 했으나 그게 되지 못하는, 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극적으로 그렇다면 너희들이 힘으로 자꾸 우리한테 그렇게 한다면 우리도 힘을 보여주겠다 해서 2016년도에 개성공단 폐쇄라든가 여러 가지 대북 확성기 이제 재개라든가 그런 정책들을 펼치게 됩니다. 사람들은 그 하나만 보고 박근혜 대통령의 대북 정책이 무슨 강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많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균형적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그 당시에는 도발하는 당사자를 대상으로 맨날 사탕만 줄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도발하는 당사자한테 사탕만 줍니까? 그거는 도발을 더하라는 유인밖에 더 되지가 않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러 가지 이제 2016년, 2017년에 박근혜 정부의 이제 원칙적인 여러 대응들이 생겨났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균형 감각 속에서 나온 그런 결과물이다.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고요. 또 박근혜 대통령의 대북 정책의 또 다른 이제 특징을 저는 들라면 현실감입니다. 현실감. 박 대통령은 모든 외교 정책, 대북 정책은 현실에서 출발을 합니다. 대통령의 말씀 중에 제가 이제 책에도 소개를 했는데 가장 제가 항상 좋아하는 말씀이 이게 2016년 3월 달에 회의에 이제 외교안보 분야 회의에 제가 들어갔을 때 이제 대통령이 말씀하신 그런 내용입니다. 이 북한을 변화시킬 수 있냐 없냐를 기준으로 모든 대북 정책은 북한을 변화시킬 수 있냐 없냐를 기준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그동안 육자회담은 북한을 변화시키지 못한 채 시간을 벌어준 것입니다. 제재가 소용이 없는데 비슷한 제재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중국과 러시아에 확실히 이야기하세요. 여러 참모들은 제재를 아파하지 않고 5차, 6차 계속 핵실험을 계속하면 안 좋은 방향으로 가도록 우리가 그냥 놔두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진짜 북한을 이렇게 그렇게 놔두면 그게 북한을 붕괴 상황으로 몰아가는 거다. 그래서 북한은 그렇게 하지 말고 북한은 심리전을 가장 아파합니다. 그러니까 진실이 가장 무섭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해야 되고 그래야 향후 도발이 억제가 됩니다. 뭐 이렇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에서 포인트는 정말 이 북한을 변화시킬 수 있냐 없냐 라는 게 박근혜 대통령의 대북정책의 큰 기준입니다. 이건 되게 중요합니다. 박근혜 정부의 대북정책과 문재인 정부의 대북정책의 가장 큰 특징을 들라면 박근혜 정부의 대북정책은 북한을 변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북한이라는 게 얼마나 전근대적이고 폐쇄적인 사회입니까? 변화시켜야죠. 변화시켜야 북한의 인민들도 뭔가 자유를 누리게 되고 변화시켜야 우리하고 통일도 가능하게 됩니다. 북한의 변화 없이는 아무것도 달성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정부의 대북정책은 항상 북한의 변화를 목적으로 하는 거고 변화를 위해서 순간 대화가 필요하면 대화를 하는 거죠. 문재인 정부의 대북정책은 그렇지 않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대북정책은 그냥 북한의 이 소위 말해서 이 전체주의 집단을 살려주는, 생존시키는 이제 생존시키는 게 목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건 대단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건데 그게 없습니다. 일단은 김정은 정권을 살리는 것 자체를 그냥 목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나머지를 다 거기에 깨 맞추잖아요. 깨 맞춰서 모든 걸 그냥 궤변을 늘어놓게 되는데 그게 목적이 달라서 저는 그렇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제 박근혜 정부의 이제 대북 정책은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아까 이제 균형감, 현실감, 세 번째는 뭐 비슷한 이제 연장선입니다만 원칙주의, 원칙성입니다. 원칙성도 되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원래 정치 철학 자체가 이제 원칙주의를 되게 내세우시잖아요. 북한도 믿을 만한 파트너다라고 생각을 하면 항상 북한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먼저 뭐 이렇게 약속을 파기하거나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항상 약속을 지키려고 합니다. 가령 2012년 우리 대통령이 되기 전입니다만은 박근혜 우리 대통령께서 김정일이 살아있을 때 북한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2002년.
2002년인가요? 그때 여러 가지 이제 합의를 하고 왔죠.
네.
그죠? 크게 세 가지 합의를 하고 왔는데 그 합의는 박근혜 대통령이 지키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고 다 지켰습니다. 그 중에 남북 이산가족 상설 면회소, 그 다음에 금강산 댐 공동조사, 그 다음에 북한 축구 대표의 서울 방문 및 통일축구대회 개최. 이 당시에는 뭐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도 아니고 뭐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북한에 가서 김정일과 약속한 거는 지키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고 정부에 이야기도 하고 해서 설득을 해서 그걸 다 지켜냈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한 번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제 사실은 박근혜 정부가 출범을 했을 때 북한도 처음에 이제 뭐 이렇게 아시안 게임인가요? 인천 아시안 게임에도 내려오고 여러 가지 이제 대화 노력을 많이, 대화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도 적극적으로 화답을 했고 북한도 열심히 노력을 했죠. 그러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사람들이 도발, 아, 이게 자기들한테는 도발이 더 중요하다라고 어느 순간에 북한이 태도를 돌변했을 때 그때도 모른 척하고, 아이고 쟤들이 아이고 우리 도발하는 거 아이고 안 봤어요, 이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그건 아니다. 그거는 원칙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그럼 네가 문제가 있으면 문제가 있는 대로 원칙적으로 그걸 우리가 대응을 해줘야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문제가 있다면 제재를 하려면 제재를 북한이 아파하게 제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제재를 그냥 뭐 하는 둥 마는 둥 하면 아무 대북 정책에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대단히 이제 원칙적인 이제 원칙성을 대단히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셨죠. 저는 뭐 그게 이 균형 감각, 현실감, 그다음에 원칙성, 이런 게 박근혜 정부의 대북 정책의 주요한 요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거는 지금도 공무원들이 외교 안보 분야의 공무원들이 다 이렇게 높게 평가를 합니다. 그 역대 정부의 어떤 대북 정책보다도 중심이 잡혀 있으니까요. 뭐 왔다 갔다 하는 게 없잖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저는 뭐 역사적인 평가를 받아야 되고 받을 수 있는 그런 정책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생각해보면 예전에 그 개성공단 폐쇄도 있지만 제가 지금 기억나는 것 중에 좀 특이한 부분이 확성기 그 뭐라고 하죠?
예.
확성기, 예, 그게 얼핏 들으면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했지만 북한 쪽에선 되게 심각한 그 뭐라고 하죠?
대북 확성기 재개를 했죠.
제재라고 해야 되나?
심각한 제재죠. 예.
네, 그런 얘기가 지금 기억이 나네요.
북측 최전방에서 근무한 탈북자들에 따르면 확성기 방송 내용을 처음에는 믿지 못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믿게 되었고 결국 목숨을 걸고 휴전선을 넘어오게 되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전체주의 체제에 대한 가장 강력한 위협은 진실의 힘인 것입니다.
그 당시에 사실은 국방부하고 외교안보 분야의 참모들이 많이 반대를 했습니다. 그 대북 확성기를 재개하는 문제에 대해서. 왜냐하면 재개를 하면 북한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들어가는 여러 가지 뭐 DVD든 뭐 이런 심리전을 되게 힘들어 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한국 드라마라든가 한국 노래라든가 뭔가 이렇게 그런 게 들어가면서 북한 사람들이 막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런 걸 되게 이제 힘들어하는데 이 확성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확성기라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생각이 들지만 확성기를 통해서 북한 사람들이 귀순도 하고 여러 가지 탈북도 하고 이렇게 영향을 다 미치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북한군 자체가 무너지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하는 겁니다. 군에서 반대를 한 이유는 그렇게 했을 때 북한을 너무 자극시킨다 이런 거였습니다. 자극시켜서 워낙 북한이 아파하는 거니까 자극시켜서 혹시 이렇게 뭔가 또 도발을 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라고 이제 그런 이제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제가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도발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북한에 우리가 이제 북한은 우리가 몇 번 이제 북한의 도발에 응징을 몇 번 우리 정부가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강하게 응징을 하면 거기에 더 이상 응징을 못 합니다. 그 사람들 그 정도의 능력이 안 됩니다. 우리가 응징을 안 하니까 북한이 제2차, 3차 자꾸 도발을 하는 거지, 우리가 강한 응징을 하게 되면 북한은 그게 2차, 3차 도발을 못 합니다. 이게 국제 외교관계에서 근본이 되는 힘의 어떤 논리 아닙니까? 그렇게 사실은 대통령이 이제 강하게 밀어붙여서 그렇게 했고, 그 이후에 북한의 도발이 없었습니다. 그게 북한한테 강한 시그널로 작용을 했고, 그때만 해도 북한이 이제 대단히 힘들고 내부적으로 대단히 힘들어서 2017년 혹은 2018년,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박근혜 정부가 임기를 마치는 그 시점쯤 되면 북한이 이게 내부적으로 모순이 폭발을 해서 내부적으로 붕괴할 수도 있다는 그런 전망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거는 뭐 미국도 그렇고 한국의 어떤 정보 당국에서 북한을 그대로 한 1, 2년 더 봉쇄 정책을 더 제재 정책을 더 유지를 시켰으면 북한이 극도로 이렇게 힘들어서 아마 뭐 거의 항복 단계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거로 다 예측을 했습니다만은, 문재인 정부가 들어와서 완전히 그 북한의 생명줄을 살려주는 바람에 저는 이렇게 국면이 이상하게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지금 예.
예, 심지어 대통령께서 연설에서 북한 인민들 넘어오라고까지 대놓고 얘기하신 적도 있었잖아요.
북한 주민 여러분들이 희망과 삶을 찾도록 길을 열어 놓을 것입니다. 언제든 대한민국의 자유로운 터전으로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탈북도 우리나라가 이제 2016년인가 17년이 탈북이 3만 명이 탈북자가 넘어가게 됩니다. 탈북 숫자도 대단히 많이 늘고, 또 탈북이 박근혜 정부 기간 동안에 탈북의 어떤 양상이 많이 변화를 하게 됩니다. 가장 큰 게 태영호가 넘어오는 것처럼 북한 고위층이 이제 대거 넘어오는, 그럼 그 고위층이 넘어온다는 건 고위층이 붕괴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 권력 기반이 붕괴되고 있다는 건 북한의 붕괴가 멀지 않았음을 의미하는 거죠. 그거 고위층이 넘어오는 거. 두 번째는 집단 탈북이 대단히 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중국의 그 식당의 종업원들, 나중에 문재인 정부가 그것도 막 적폐라고 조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조사해갖고 아무것도 나온 게 없잖아요. 근데 집단 탈북이라는 게 엄청나게 심리적으로 가져다 주는 북한 사회의 어떤 충격이라는 게 대단합니다. 왜냐면 거기는 그 식당에는 지배인이 있고 종업원이 있고 뭐 어떤 계층이 있습니다. 계층에 상관없이 나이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같이 넘어올 수 있다는 것. 그럼 그게 전체가, 그 집단 전체가 북한에 대해서 어떤 반대 그 정서를 갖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이 북한이 내부적으로 그냥 이렇게 근본적으로 밑으로부터 흔들리고 있다는 그 반증이거든요. 그래서 위로 고위층의 탈북, 그리고 집단 탈북, 이게 박근혜 정부 들어서 이제 새롭게 이제 극적으로 표출된 탈북 형태여서 아마 그 형태를 보면서 여러 가지 정보부서에서 분석을 많이 했는데, 그걸 보면서 북한 사회가 오래 버티기가 되게 힘들겠구나 하는 그런 전망이 많았고, 그것의 한 일환으로 넘어올 사람은 계속 더 넘어오라. 사실 그것도 대단한 북한한테 대한 어떤 뭐라고 할 자극이죠. 자극이지만 그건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그걸 말씀을 하셨다 이렇게 해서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사실은 최근에 뭐 이 트럼프 정부에서 이란 공격 그걸 보셨습니다만은 북한도 많이 떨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실제로 북한이 그런 거에 엄청나게 이제 많이 떱니다. 내부적으로. 옛날에 우리 박근혜 정부 때 참수부대를 만들었다고 했을 때도 북한은 대단히 민감하게 반응을 했고, 어쨌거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미군이 대한민국에 있는 동안에 북한은 대한민국을 도발하기 어렵습니다. 대한민국을 이렇게 뭐 공격을 한다든지, 그거는 무슨 뭐 문재인 정부처럼 대화를 해서 북한이 도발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평화는 그렇게 막 구걸을 한다고 해서 평화가 오는 게 아니라 미국이라는 강력한 힘이 있기 때문에 북한이 도발을 못하는 것이지, 힘에 의해서 그게 도발이 억제되는 것이지, 문재인 대통령처럼 그 가서 무슨 뭐 사탕을 2개 주겠다, 3개 주겠다 해갖고 도발이 억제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저는 지금도 문재인 정부가 자꾸 이렇게 무슨 뭐 자기들이 노력을 해서 마치 무슨 평화가 온 것처럼 자꾸 이렇게 선동을 그렇게 하는데, 그거는 본말을 완전히 전도시킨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이 북한의 도발이 억제되는 거는 저는 미국의 힘에 의해서 도발이 억제되는 것이지 문재인 정부가 해서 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고, 박근혜 정부 때의 대북 정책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실성과 원칙성과 균형 감각을 통해서 정말 잘 이렇게 핸들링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때는 미국도, 제가 지금까지 항상 미국 정부, 한국 정부는 대북 정책을 두고 약간의 갈등이 조성이 됩니다. 지금은 많은 갈등이 조성되고 있죠. 박근혜 정부 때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상당 부분을 우리 정부가, 박근혜 정부가 리드를 하고 미국 정부가 그걸 서포트를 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대북 정책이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인 대북 정책의 주도권이 한국 정부에 있었고, 그거에 따라서 어떤 쭉쭉 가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완전히 지금 혼돈의 대북 정책으로 이렇게 늪에 빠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말씀을 편하게 해주셔서 또 보시는 분들도 많이 쉽게 이해가 되는 내용인 것 같은데 무게감은 되게 상당한 것 같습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대북 정책 그리고 외교 안보 정책에서는 항상 존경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 개인의 생각뿐만이 아닙니다. 저는 이제 많은 청와대에 3년을 있으면서 많은 분들과 대화를 했고, 외교부, 통일부, 국방부의 많은 분들과 대화를 하고, 또 청와대 내에서도 그 분들과 회의에도 많이 참석을, 아마 제가 홍보 쪽 일을 합니다만은 안보 쪽 분야의 회의를 저만큼 참석을 많이 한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회의를 참석을 했고 또 많은 분들과 대화를 나눴는데 그분들의 대부분도 그렇습니다. 이 박근혜 대통령의 대북 정책에 대해서는 정말 본인들이 이게 공무원들이 생각해도 놀랍다. 어떻게 저런 것까지 이렇게 창의적이면서 과감한 어떤 정책을 할 수가 있느냐. 그러면서도 판을 깨지 않으면서 그거에 대해서 대단히 이렇게 존경스럽다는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뭐 항상 박근혜 대통령의 그 외교 대북 정책이 참 잘하고 계시는구나. 그 잘하는 게 어느 하루아침에 형성된 건 아닙니다. 수많은 기간 동안에 대통령이 연구하고 공부하고 하신 결과물이 외교안보 정책으로, 우리 정부 때 외교안보 정책으로 나타난 것이다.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만 뭐 다른 부분도 더 뭐 이야기할 기회가 더 있겠습니다만, 항상 외교안보 정책이 있으면 기회가 되면 제가 아는 거를 항상 막 다 이야기하고 싶은 뭐 그런 욕구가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기회가 돼서 그 약간의 일부만 말씀을 드리고 또 다음 또 기회가 되면 더 말씀을 또 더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천영식 비서관님을 어렵게 모셨는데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른 얘기를 또 다른 자리에서 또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나와서 박근혜 대통령님과 박근혜 정부의 성과, 에피소드를 얘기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